딸이 아시아로 떠난다고 했을 때 우리는 경악했습니다. 저희는 스웨덴 사람입니다. 스웨덴에서 나고 자란 외동딸이 대학 시절부터 한국 드라마와 K-팝에 빠져있더니 급기야 한국어까지 배우기 시작했네요. 처음엔 단순한 취미려니 했는데 몇 년 후 한국 회사에 취업까지 해버렸습니다. 제가 아는 한국은 가족 중심 문화가 강해서 그 안에서 제 딸이 외롭고 힘들 것 같았어요. 밤에도 안심하고 다닐 수 있다며 우릴 안심시켰지만 솔직히 믿을 수가 있어야지요. 딸의 선택한 삶을 우린 이해할 수 없었지요. 1년 후 직접 딸을 보러 한국을 찾았고 믿을 수 없는 현실과 마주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희 사연을 들어봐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감동배틀입니다. 오늘은 한국에 간 외동딸을 보러 한국 왔다가 깜짝 놀란 스웨덴 부모님의 이야기인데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정말 재미있으실 거예요. 재밌게 들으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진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스웨덴에서 평생을 살아온 평범한 주부입니다. 딸이 한국에 간 지 1년이 지났는데 영상통화로만 보는 딸이 날이 갈수록 걱정됐어요. 정말 괜찮다고 하지만 부모 마음에는 여전히 불안했거든요. 최근 몇 년간 스웨덴에서는 아시아에 대한 부정적인 뉴스들이 많았어요. 코로나19 때 아시아인들에 대한 좋지 않은 시선도 있었고 중국 관광객들의 무례한 행동이 화제가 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더욱 걱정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딸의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남편이 말했어요. 이번엔 직접 가서 확인해보자. 그래서 저희가 처음으로 한국행 비행기를 탔죠. 저희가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느낌부터 예상과 달랐어요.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보인 것은 거대한 전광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서 이동하고 있었죠. 남편은 여전히 회의적인 표정으로 중얼거렸어요. 환승센터 치고는 괜찮네. 그 말투에는 여전히 냉소가 묻어 있었습니다. 저도 사실 크게 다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짐 찾는 곳에서 첫 번째 당황스러운 일이 벌어졌어요. 저희 짐이 이미 움직이는 벨트 위에 나와 있었습니다. 분명히 저희가 먼저 도착했는데 말이죠. 남편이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이상하네, 어떻게 짐이 먼저 나와 있지? 공항 직원이 저희를 보더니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 시스템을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분명 다른 나라와는 다른 방식이었거든요. 입국 심사를 거치는 동안에도 놀라운 것들이 계속 이어졌어요. 자동으로 작동하는 시설들, 깔끔하게 정리된 안내판들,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게 조용했습니다. 사람들이 큰 소리를 내지 않았어요. 남편의 표정이 점점 굳어갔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죠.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 달랐거든요. 딸이 이런 곳에서 정말 잘 지내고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어요. 출구로 나가는 길에 남편이 말했습니다.
너무 조용해. 그 말에는 묘한 불안감이 섞여 있었어요. 저희가 알던 분주하고 시끄러운 공항과는 정반대였거든요. 딸을 마중 나온 곳에서 기다리는 동안 저는 주변을 둘러봤어요. 사람들이 휴대폰을 보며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이들도 뛰어다니지 않았죠. 이 모든 게 저희에게는 낯설기만 했어요. 마침내 딸이 나타났을 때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요. 하지만 동시에 의문이 들었어요. 과연 우리 딸이 이런 곳에서 잘 지내고 있을까 하는 생각 말입니다. 딸의 집으로 가는 길에서도 계속 놀랐어요. 지하철은 깨끗했고 사람들은 질서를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딸이 혼자서 이 모든 걸 해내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죠. 딸의 집에 도착했을 때 첫 인상은 안도감이었어요. 현관문에 달린 숫자판으로 문을 여는 장치를 보고 남편이 말했습니다. 이건 괜찮네. 집 안으로 들어서니 바닥이 따뜻했죠. 딸이 열심히 설명해 주었어요. 여기 보세요. 온도 조절이 자동으로 돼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조금 안심했습니다. 적어도 딸이 따뜻한 곳에서 지내고 있구나 싶었거든요. 집안은 예상보다 깔끔했어요. 딸이 정리를 잘 해놨더라고요. 부엌도 작지만 필요한 건 다 갖춰져 있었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어보니 기본적인 식재료들이 잘 정리되어 있었죠. 하지만 남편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졌어요. 방 크기를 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런 데서 혼자 산단 말이냐? 그 말에는 실망과 안타까움이 섞여 있었죠. 딸은 애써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빠, 서울에서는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하지만 저는 딸의 눈빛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 속에 담긴 외로움 같은 걸 봤거든요. 화장실과 샤워실을 둘러보면서도 남편은 계속 투덜거렸어요. 좁아도 너무 좁아. 저도 솔직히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딸이 스웨덴에서 지내던 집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작았거든요. 그런데 저녁이 되어 바닥에 앉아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바닥 전체가 고르게 따뜻했습니다. 딸이 설명해 주더라고요. 이게 온돌이에요. 바닥 아래로 뜨거운 물이 돌면서 방 전체를 따뜻하게 해줘요. 남편이 신기해하며 손바닥을 바닥에 댔어요. 이건 대체 어떤 원리지? 딸이 자세히 설명해 주니까 남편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생각보다 과학적이네. 저도 그 따뜻함에 감탄했어요. 스웨덴에서는 난방을 아무리 틀어도 바닥이 차가웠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는 바닥 자체가 히터 역할을 하니까 온몸이 따뜻해졌습니다. 밤이 되자 딸이 저희를 위해 방을 내어주었어요. 누울 자리를 만들어주는 딸의 모습을 보니 정말 혼자서 많은 걸 해내고 있구나 싶었죠. 그리고 이 따뜻한 바닥에서 자는 게 이렇게 편안할 줄 몰랐어요. 이틀째 저녁 딸이 저희를 청계천으로 데려갔어요. 서울의 야경을 보여드리고 싶어요라고 하면서 말이죠.
지하철을 타고 가는 동안 저는 조금 걱정이 됐어요. 밤에 물가를 걷는다는 게 안전할까 싶었거든요. 청계천에 도착하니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어요. 물 위로 은은한 조명이 비치고 있었고 사람들이 여유롭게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커플들, 가족들, 혼자 걷는 사람들까지 모두가 평화로워 보였어요. 남편이 주변을 둘러보며 감탄했습니다. 이게 도심 한복판이라고. 고층 빌딩들이 양쪽으로 늘어서 있는데 그 사이로 이런 조용한 공간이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딸이 설명해 주더라고요. 예전에는 복개천이었는데 몇 년 전에 복원한 거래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거라니요. 물소리가 정말 신기했어요. 도시 한복판에서 이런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니. 스웨덴에서도 이런 곳은 쉽게 찾기 어려웠거든요. 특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으면서도 시끄럽지 않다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리를 건너면서 남편이 말했어요. 저기 봐, 빌딩에 불이 다 켜져 있네. 정말로 주변 고층 건물들이 화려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각각 다른 색깔의 조명들이 밤하늘을 수놓고 있었죠. 야경이 이렇게 아름다웠나? 제가 혼잣말하니 딸이 웃었어요. 처음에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런 풍경이 매일 있다는 게 신기했거든요. 사람들의 모습도 흥미로웠어요. 회사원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넥타이를 풀고 천천히 걷고 있었고 운동복을 입은 사람들은 가볍게 조깅을 하고 있었습니다. 연인들은 손을 잡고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딸이 벤치에 앉자고 해서 잠시 쉬었어요. 그곳에서 바라본 풍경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물에 비친 빌딩들의 불빛이 마치 또 다른 도시 같았어요. 여기서 혼자 와서 생각 정리를 해요. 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이곳에 오면 마음이 편해져요. 그 말을 들으니 저는 안심이 됐어요. 우리 딸에게 이런 위로의 공간이 있다는 게 말이죠. 남편이 물었어요. 밤에 혼자 와도 안전하니? 딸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사람들이 많고 조명도 밝아서 전혀 무서웠던 적이 없어요. 정말로 그랬어요. 밤 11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계속 지나다니고 있었습니다. 경찰관들도 순찰을 도는 모습이 보였어요. 안전에 대한 걱정은 기우였던 것 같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남편이 말했어요. 도시가 이렇게 살아있을 수가 있구나. 스웨덴에서는 밤 8시만 넘어도 거리가 한산해지거든요. 하지만 서울은 밤이 되어도 활기찼습니다. 그날 밤 저는 딸에게 말했어요. 내가 이 도시를 좋아하는 이유를 조금 알겠다. 딸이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더 보여드릴 게 많아요. 다음 날 점심시간 딸이 저희를 작은 백반집으로 데려갔어요. 여기 음식이 정말 맛있어요 라고 하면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허름한 곳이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저희를 보더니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딸과 아주머니가 반갑게 인사하는 걸 보니 자주 오는 곳 같았습니다. 어머, 오늘은 부모님이랑 오셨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테이블에 앉으니 반찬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김치, 나물, 젓갈. 종류가 정말 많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밥과 국이 나왔는데 양이 푸짐했어요. 딸이 설명해 주더라고요. 여기서는 반찬이 떨어지면 더 가져다 줘요. 정말로 아주머니가 와서 반찬을 채워주시더라고요. 남편이 밥을 다 먹었는데 아주머니가 다가왔어요. 밥 더 드시겠어요? 하면서 주걱을 들고 계셨습니다. 남편이 당황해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자 아주머니가 밥을 가득 더 퍼주시더라고요. 남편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돈을 더 받지도 않고? 딸이 웃으면서 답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냥 주는 거예요. 남편이 감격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스웨덴에서는 물 한 잔도 돈을 받는데. 정말 그랬거든요. 유럽에서는 식당에서 물을 달라고 하면 돈을 받았습니다. 빵 한 조각을 더 달라고 해도 추가 요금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반찬을 계속 리필해주니까 남편이 놀랄 수밖에 없었죠. 국그릇이 비자 아주머니가 또 다가왔어요. 국물 더 드실래요? 남편이 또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번에도 돈을 받지 않고 국을 가득 채워주시더라고요. 남편이 저에게 속삭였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소스 하나 더 달라고 해도 돈을 받잖아. 맞아요. 스웨덴 레스토랑에서는 케첩이나 마요네즈도 추가로 달라고 하면 돈을 받았거든요. 식사가 끝나고 남편이 계산서를 받아보더니 놀라는 표정을 지었어요. 생각보다 정말 저렴했거든요. 중얼거리면서 말했습니다. 이렇게 대접받은 게 언젠가 마지막이었던가. 그때 딸이 조용히 말했어요. 혼자 밥 먹는 게 서러울까봐 이런 데 자주 와요. 그 말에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우리 딸이 혼자서 이런 곳에서 밥을 먹으면서 얼마나 외로웠을까 싶었어요. 아주머니가 다가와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아이 참 착해요. 혼자 와서도 항상 인사 잘하고. 딸이 부끄러워하면서 웃었습니다. 밖으로 나오면서 남편이 말했어요. 정말 신기하다. 여기 사람들은 왜 이렇게 후하지? 딸이 대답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놀랐어요. 하지만 이제는 이게 당연한 것 같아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우리 딸이 이곳에서 새로운 따뜻함을 경험하고 있다는 걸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따뜻함이 우리 딸을 위로해주고 있다는 것도요. 그날 밤 남편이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시차 때문인지 새벽 5시에 일어나더라고요.
밖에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오겠다고 하면서 혼자 나갔습니다. 1시간 정도 지났을 때 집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어요. 그런데 평소와 다른 기척이었죠. 딸이 급하게 일어나더니 문으로 달려갔습니다. 남편이 다리를 절뚝거리며 들어오고 있었어요. 바지 무릎 부분이 찢어져 있었고 손바닥에는 상처가 나 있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물었어요. 여보, 무슨 일이야? 남편이 말하더라고요. 어두운 골목에서 미끄러져서 넘어졌어. 딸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상처를 살펴보았습니다. 병원에 가셔야겠어요. 그런데 남편이 고개를 저었어요. 병원까지는 아니야. 그런데 말이지. 남편이 신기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지나가던 젊은 사람이 달려와서 도와줬어. 저는 궁금해서 물었어요. 누가요? 남편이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깅하던 청년이었어. 갑자기 나타나서 말도 없이 나를 부축해 주더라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청년이 영어를 잘한다는 거였어요. 아, 괜찮으세요? 다쳤나요? 라고 물어보더래요. 남편이 영어로 설명하니까 바로 알아듣고 도와줬다고 했습니다. 그 청년은 남편을 근처 편의점으로 데려갔다고 했어요. 반창고와 생수를 사주면서 상처를 닦아주었답니다. 그리고는 숙소가 어디세요? 라고 물어봤대요. 남편이 대충 설명했대요. 우리 딸 집인데. 높은 건물이 있고 편의점 옆에. 그런데 그 청년이 아, 혹시 그 오피스텔이요? 라고 하면서 정확히 찾아줬다고 합니다. 정말로 집까지 천천히 걸어서 데려다 줬어. 남편의 목소리에는 감동이 묻어 있었어요. 평생 스웨덴에서 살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거든요. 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나라에선 모르는 사람도 가족처럼 굴어요. 그 말을 들으니 저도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남편이 계속 이야기했어요. 그 청년이 내 나이를 물어보지도 않았어. 그냥 자연스럽게 도와주더라. 스웨덴에서는 모르는 사람에게 쉽게 다가가지 않거든요. 딸이 약상자를 가져와서 남편의 상처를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으셨네요. 하지만 저는 다른 게 더 신경 쓰였어요. 그 청년이 왜 그런 어려운 일을 자청했을까? 제가 물었더니 남편이 웃었어요. 글쎄, 그냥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 정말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내내 남편은 그 일을 계속 얘기했어요. 참 이상한 나라야. 모르는 외국인한테 그렇게 친절할 이유가 뭐가 있지? 하지만 그 말투에는 감탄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문득 생각했어요. 우리 딸이 이런 따뜻한 사람들 사이에서 지내고 있구나. 그래서 외로움을 견딜 수 있었던 거구나 싶었죠. 그날 오후 딸과 함께 시장을 구경하러 갔어요. 걷다가 화장실을 급하게 찾아야 했는데 딸이 공중화장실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들어가기 전부터 냄새가 나지 않는 게 신기했어요. 스웨덴의 공중화장실도 나쁘지 않지만 여기는 뭔가 달랐습니다. 딸이 말했어요. 여기 화장실 정말 깨끗해요. 문을 열고 들어가니 정말 놀랐어요. 바닥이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었고 휴지도 넉넉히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비누와 물도 자동으로 나오더라고요. 가장 놀라운 건 모든 게 무료라는 점이었어요. 유럽에서는 공중화장실을 쓰려면 동전을 넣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들어가서 쓸 수 있었습니다. 화장실 안에는 심지어 음악까지 나오고 있었어요. 벽에는 예쁜 그림도 걸려 있었죠. 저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정성을? 나오면서 청소하시는 분을 봤어요. 그분이 꼼꼼하게 구석구석 닦고 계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쓰고 나가면 바로바로 청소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딸에게 물어봤어요. 여기 화장실이 다 이래? 딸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대부분 이렇게 관리돼요. 무료인데도 말이에요. 저는 정말 감탄했어요. 공중화장실 하나까지 이렇게 신경 쓰는 나라라니요. 사람들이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배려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남편과 합류해서 그 얘기를 했더니 남편도 놀라더라고요. 정말? 공중화장실이? 스웨덴에서는 공중화장실 찾기도 힘들고 있어도 관리가 잘 안 되어 있거든요. 딸이 말했습니다. 여기서는 작은 것 하나도 소홀히 하지 않아요. 그 말을 들으니 저는 왜 딸이 이 나라를 택했는지 조금은 알겠더라고요. 화장실 하나로 이 나라의 섬세함을 느꼈어요. 누구나 사용하는 공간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관리한다는 건 시민들을 얼마나 배려하는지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날 밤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왜 여길 택했는지 조금은 알겠다. 남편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정말 다른 나라였거든요. 남편의 허리 통증이 심해졌어요. 새벽에 넘어진 여파인지 일어나기도 힘들어했습니다. 딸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아빠, 한의원에 가보시는 게 어떨까요? 남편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한의원? 그런 게 효과 있겠냐? 스웨덴에서는 서양 의학만 믿어왔거든요. 동양 의학에 대해서는 회의적이었죠. 하지만 허리가 너무 아파서 결국 딸을 따라 한의원에 갔어요. 생각보다 깔끔한 곳이었습니다. 한의사 선생님이 남편을 진찰하기 시작했어요. 선생님이 남편의 맥을 재더니 말씀하셨어요. 허리가 많이 아프시죠? 오래된 통증 같은데요. 남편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정확히 맞췄거든요. 어떻게 알았지? 남편이 신기해하며 물었어요. 선생님이 웃으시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몸의 신호를 읽는 거예요. 맥박과 얼굴색으로 알 수 있어요. 침을 놓기 시작하자 남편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이게 정말 안전한 거야?
딸이 안심시켰습니다. 아빠, 여기 선생님 정말 유명해요. 처음에는 따끔했지만 점차 몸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어? 정말 뭔가 달라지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뜸까지 떠주셨어요. 따뜻한 기운이 허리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치료가 끝나고 남편이 일어나 보니 정말 통증이 많이 사라졌어요. 이건 믿기지 않아. 남편이 허리를 돌려보며 감탄했습니다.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걷기 힘들어했는데 말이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남편이 말했어요. 이건 과학을 넘은 철학이야. 인정해야겠구나. 그 말을 들으니 저도 신기했습니다. 딸이 설명해 주더라고요. 한의학은 몸 전체의 균형을 맞추는 거래요. 단순히 아픈 곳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요. 남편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남편은 오랜만에 편안하게 잤어요. 정말 신기하다. 바늘 몇 개로 이렇게 나아지다니. 스웨덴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이 말했어요. 내가 동양의학을 너무 무시했나 봐. 그리고는 딸에게 물었습니다. 너도 아플 때 여기 오니? 딸이 웃으며 답했어요. 네, 감기 걸렸을 때도 와요. 약도 안 쓰고 침만으로 낫더라고요. 남편이 또 놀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우리가 모르는 세계가 정말 많다는 걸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딸이 이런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도요. 네, 챕터 8을 더 구체적이고 흥미롭게 만들어 볼게요. 한국 편의점 체험 내용을 추가해서 써드릴게요. 벌써 한국을 떠날 시간이 다가왔어요. 마지막 날 밤 늦게 딸이 저희를 24시간 편의점으로 데려갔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라고 하면서 말이죠. 편의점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놀랐어요. 밤 11시가 넘었는데도 환하게 불이 켜져 있었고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들락거리고 있었습니다. 스웨덴에서는 밤 8시만 넘어도 대부분의 가게가 문을 닫거든요. 여기서 뭘 하는 거야? 남편이 궁금해하며 물었어요. 딸이 웃으면서 답했습니다. 생활에 필요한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먼저 딸이 ATM기 앞으로 데려갔어요. 은행이 문 닫아도 여기서 돈을 뽑을 수 있어요. 그리고는 택배 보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택배도 24시간 언제든 받을 수 있고요. 정말 신기했어요. 편의점 안에 은행 업무, 택배 서비스, 심지어 복사기까지 있었습니다. 남편이 중얼거렸어요. 이건 그냥 편의점이 아니라 생활 서비스 센터네. 딸이 저희를 음식 코너로 안내했어요. 여기서 따뜻한 밥도 먹을 수 있어요. 진짜로 컵라면, 도시락, 삼각김밥 등이 가득했습니다.
전자레인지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아르바이트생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뜨거운 물도 무료로 드릴 수 있어요. 남편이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돈도 안 받고? 스웨덴에서는 뜨거운 물 한 잔도 돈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화장실이었어요. 여기 화장실도 무료로 쓸 수 있어요. 딸의 말에 저는 또 한 번 감탄했습니다. 편의점 화장실까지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었어요. 자리에 앉아서 컵라면을 먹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밤늦은 시간에 따뜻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주변에는 야근을 마치고 온 직장인들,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앉아 있었어요. 딸이 조용히 말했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이런 편의점 덕분에 많이 위로받았어요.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았거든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남편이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어요. 이런 시스템이 있으니까 혼자 살기가 덜 외로울 수 있겠네. 정말 그랬어요. 24시간 언제든 필요한 걸 해결할 수 있고 사람들도 만날 수 있으니까요. 편의점을 나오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이게 바로 우리 딸이 이 나라에서 받은 배려구나. 혼자 사는 사람들을 위한 세심한 시스템들. 이런 게 있어서 딸이 외로움을 견딜 수 있었던 거겠죠. 마지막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서 딸의 방을 정리해주고 있었습니다. 딸의 옷들을 개어주면서 저는 많은 생각을 했어요. 이곳에서 우리가 본 것들, 경험한 것들, 모든 게 예상과 달랐습니다. 남편도 조용히 딸 옆에 앉아 있었어요. 평소라면 뭔가 말을 했을 텐데 그날은 말이 없었습니다. 어젯밤 편의점에서 본 것들이 아직도 머릿속에 남아있는 것 같았어요. 공항으로 가는 길에서도 우리는 말이 없었어요. 딸이 택시 안에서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다시 와주실 거죠? 그 말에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출국장에서 작별 인사를 할 때였어요. 남편이 갑자기 딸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진지하게 말했어요. 내가 선택한 삶을 더는 의심하지 않겠다. 이제야 이 나라가 너를 어떻게 보살피고 있는지 알겠구나. 딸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아빠. 남편이 딸을 껴안으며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아빠가 너를 믿지 못해서. 하지만 이제는 안심이야. 너는 정말 좋은 곳에 있구나. 저도 딸을 껴안았어요. 우리가 잘못 생각했구나. 이 나라 사람들이 너를 가족처럼 돌봐주고 있구나. 세 식구가 그렇게 껴안고 있으니 주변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이제는 확신해요. 우리 딸이 선택한 삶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오히려 우리보다 더 따뜻한 세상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우리는 일상 속에 아무것도 아닌 것들인데 외국인 입장에서는 참 신기할 법하네요.
여러분도 혹시 다른 나라를 여행하시거나 혹은 국내 다른 지역을 여행 가셨을 때 색다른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